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자기 전까지만 해도 분명 빨갰는데, 자, 일어나 보니까 급락을 해있네요. 오늘 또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로 자, 미국 증시보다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봄맞이 또 사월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이런 지금 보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가가 자, 원만하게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추세였단 말이죠. 결국 사월 이일날 고점도 찍었는데, 자, 그러고 나서 오히려 더 크게 가지는 못하고 잠시 내려와 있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전일 대비 자, 마이너스 구 점 구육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가운데, 자, 시간 내에서 좀 뺐죠. 최종적으로 지금 이십만 원대에 걸쳐 있습니다. 이십만 천 원, 이십일만 원이죠. 네, 이십만 일만 원에 지금 이렇게 최종 마무리 일단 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주주님들이 아, 더 크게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이렇게 좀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과연 이번 주말 지내고 나면 다음 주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 또, 또 다른 질문 계속적으로 주고 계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가장 최근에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인적 분할 이슈입니다. 자, 인적 분할 이슈인데, 지금 최근에 또 분할 재상장 위한 코스피 상장 예비심사 신청이 들어갔죠. 자, 그럼 이 인적 분할 어떤 의미가 있느냐는 거예요. 지금 한화비전 그리고 한화정밀기계 등의 이 자회사의 지분 관리 또 신규 투자 목적으로 하는 이 사업 부문에 있어서 인적 분할을 했고 또 재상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건 맞는데요. 특히 지금 일각에서는 이게 이제 종합 방산 솔루션 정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일환의 정책이다라고 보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왜 주가를 떨어뜨렸다는 거죠? 자, 인적 분할이 그러면 악재냐라는 얘기가 정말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상 인적 분할은요, 자, 기존 주주들이 자, 신설법인의 지분을 이 동일한 비율로 보유하게 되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볼 때 인적 분할은 주주 구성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주주들한테 뭐예요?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요. 이에 따라서 자, 이일자였죠. 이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인적 변화 분할을 예, 결정한다는 소식 때문에 사업 경쟁력 강화할 거란 기대감에 오십이 주 이렇게 신고가를 찍게 된 겁니다. 이슈가 작용하면서요.
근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 잠시 이렇게 물론 빠지긴 했어도 조정 뒤에 다시 주가는 다음 주에 올라간다는 거 맞아요, 여러분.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향후에 한화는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지분을 각각 삼십삼 점 구오 퍼센트 정도 보유하게 되는데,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신설 법인 분할 비율이 몇 대 몇이에요? 구 대 일입니다. 자, 임시주총회와 분할 신주 배정을 거쳐서 오는 구월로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이 기업 분할을 아마 완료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후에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은요, 분할 재상장 후에는 아마 한화 비전과 합병을 해서 이 사업 지주사로서 새롭게 출발할 계획을 좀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신설회사 주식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 모든, 모두 주주가 자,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동일한 비율로 보유하게 된다는 점이겠죠. 그런데 이런 큰 호재에 이렇게 주식을 대량 매도를 해서 억지로 주가를 끌어내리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라는 거죠. 그쵸? 뭐 사실 이미 앞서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렇게 호실적에 장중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었는데, 자, 특히 지금 사 분기 매출만 놓고 보더라도 여러분 이제 삼 조가 넘죠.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 지금 굉장히 좋은 지금 상승 관련해서 전망을 내놓고 있거든요. 자, 이런 흐름 가운데 뭐 최근에 또 수은법 개정도 있었고요. 거기도 항공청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사실 크게 갈 일만 남았는데 고점 찍고 사실 인적 분할이 지금 완전히 악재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진 이유가 뭘까? 여러분 한번 조정 뒤에 숨 고르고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크게 가면 같이 떨어질 종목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실적도 뒷받침되어 있고 지금 이미 여러 가지 이슈를 안고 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절대 여기서 이 물량 털리거나 뺏기거나 일비하실 경우가 없다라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고 내려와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모멘텀, 이슈 또 재료 남아줄 텐데 여러분 절대 여기서 물량 뺏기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확실하게 예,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마침 주말이기도 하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현 시점에서부터 여러분 굉장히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니까 이런 기회 다시 놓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 주가 흐름은요 결국 그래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지금은 여러분 이 정보 때문에 여러분 일비하실 때가 아니라 오히려 준비하실 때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그냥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확실하면서도 근거가 있고 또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고민되어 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한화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세워드리면서, 여러분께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소통입니다. 소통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잡을지 결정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소통에 따른 뭐예요? 그렇죠. 한번 한번 다 피드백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보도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한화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분할 재상장을 위한 코스피 상장 예비 심사를 이미 신청을 정상적으로 했다라는 거죠. 이제 구월 완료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지금요, 자, 이렇게 사업 경쟁력 차원에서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결정 내린 겁니다. 인적 분할 결정이요. 그래서 지금 비주력으로 삼고 있는 이 사업을 좀 떼내기로 한 거죠, 한마디로. 그러면서 지주사 바로 인더스트리얼 솔루션들을 신설하는 가운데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게 임시주총, 또 분할, 신주 배정 등의 이런 과정들을 거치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월에 완료 예정을 앞두고 있는 겁니다. 특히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이 경쟁력 차원을 위해서라도 기존에 있었던 백 퍼센트 자회사죠. 한화 비전 그리고 한화 정밀기기를 분리해낸 겁니다. 그래서 인적 분할까지도 지금 과정 중에 있는 거고요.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지금 무엇보다도 자, 바로 이 내용으로 방산 전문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요, 과감하게 지금 떼어낸 겁니다. 구조 개편, 사실 이런 자세한 내용들은 다 지금 정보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렇게 인적 분할, 뭐 물적 분할 관련한 가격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일단 여러분들 이 변동의 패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실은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인적 분할 문제는요, 주가 변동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주가 변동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사업 내용, 이게 정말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 사업 내용의 여하와 신가가 관련이 있거든요. 확정적이진 않겠지만 우리 산업 분야에 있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전혀 새로운 뭐 수익성이라든지 또 우주와 로켓, 또 위성 분야를 영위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특히 사업 초기는요, 국가가 지향을 하고 또 수주하는 사업을 영위할 거기 때문에 뭐 사업의 수익성이라든지 관련해서는 아마 정부가 지원하고 보증할 수 있다라는 거. 이와 같은 사업 환경을 염두에 둔다면 여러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활짝 열린 미래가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적 분할을 추진하는 가운데 자, 김동관 여러분 승계 구도도 굳힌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한화정밀기계 한화비전 관련해서 비주력 사업 부분 분할을 이루어낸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인적 분할 후에, 후에는 자연스럽게 신설 자회사, 그래서 이제 삼남 김동선 몫으로 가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결국에는 항공과 방산 집중을 위한 인적 분할을 단행했다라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앞, 이미요 앞서서는 폴란드 또 수출도 본격화하겠다라고 했고, 올해 폴란드에서는요 케이 나인 자 육십 대 그리고 또 천무 자 이게 삼십 대 매출이 인식되고 있고요. 또 이집트에서는 또 케이 나인 개발 등으로 실적 성장이 더 크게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이미 뭐 일조 원 규모의 루마니아 이 신형 자주포 이 도입 사업 아마 케이 나인이 최종 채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 속에서 뭐 유럽이라든지 또 중동, 여기 또 아시아 지역, 태평양 지역의 다수 국가와 특히 케이 나인 관련해서 이 레드백 장갑차 등에 대한 논의를 꾸준하게 또 지속적으로 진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있단 말이죠. 뭐 방산은 말할 것도 없고 또 항공, 그렇죠? 항공 엔진 또 이렇게 엮여 있잖아요. 사실 굉장히 메리트가 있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여러분, 항공과 방산 이 두 사업 분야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들어오는 재료를 다 받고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실질적으로 매출도 크겠죠. 아무래도 지금 제품이 뭐 다 엔진이라던가 방산이면요, 이게 워낙 규모가 크단 말이에요. 단위가 크기 때문에 한번 공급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매출, 뭐 영업이익 말할 것 없이 엄청나게 크게 뛸 수 있는 어드밴티지가 있는 거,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더군다나 지금 최근에 수출에 그동안 걸림돌이었던 한국 수출입행법, 수은법도 이미 개정됐기 때문에 이제 거기 또 우주항공청까지도요. 어, 여러분, 이거는 사실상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주고 언제 또 터질 것인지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데요. 다만 정확히 모르면 지금처럼 주가가 좀 갑작스럽게 떨어져도 많이 당황스럽죠, 여러분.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다. 잠시 조정, 잠시 쉬어가다 다시 주가를 반드시 또 끌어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당장 내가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비록 주가는 여러분 내가 원하는 이렇게 빨간불이 켜지진 않았지만 이게 아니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주 보세요. 다시 주가는 이렇게 올라가 있다니까요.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할 것인지 당장 주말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또 호재와 악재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자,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없으면 당연히 떨어질 때 못 버티고 나오는 거지만 매도하고요. 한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히 버틸 수 있는 만큼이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하나라고 남기시게 되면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그리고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여러분? 바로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이죠. 빅 이벤트인데요. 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이제 무료 추천 정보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